안녕하세요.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. 오늘은 부천 원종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. 총 2개 동 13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원종역이 무려 도보 3분 위치해 있습니다. 교통적으로 아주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초중 고교가 다 도보 이용 가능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. 홈플러스 전통시장이 인접해 있어서 인프라적으로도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타입은 방 3개, 화장실 3개, 그리고 이제 베란다 하나, 테라스가 하나 있는 타입인데요. 제가 서 있는 바로 이 호실입니다. 그럼 이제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. 자, 전실 가시겠습니다. 네, 전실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오른쪽 보시면은 신발장이 위아래로 총 6칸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가운데는 선반 시공되어 있네요. 그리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뒤쪽으로는 일간소등이 버튼이 있어서 이제 외출하실 때 끄고 이제 들어오시면서 키시면 되습니다. 그리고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가족분들 다 같이 신발 갈아 신고 하실 때도 불편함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들어가실 때 중문이 슬림 3인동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. 메인 욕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, 여기 집은 좀 타일이 좀 색깔이 특이한 것 같아요. 이거 무슨 타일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대리석 타일인가요?
비슷한 것 같은데.
<laughs> 좀 입체감이 있고 좀 많이 이쁜 타일로 전실부터 이제 메인 욕실까지도 이렇게 해놔가지고 좀 다른 집에 비해 색다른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쪽으로는 이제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 일반 수전 같이 있고 모서리 선반 있어가지고 샤워할 때 쓰시는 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물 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파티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플랫장 있어서 아주 넓은 플랫장이죠. 거울이 달린 거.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변기하고 세면대 또한 흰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해놓으셨고, 아래쪽에도 타일이 좀 이쁜데 줄눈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무상 옵션이니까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얼룩말 같네요.
그러게요. <laughs> 자, 여기는 이제 이 집의 제일 작은 방이죠. 이제 보시면은 아이방으로 활용하시 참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DP 되어 있는 것처럼 이제 침대 두시고 오른쪽에는 책상 두시고 이제 아이 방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안쪽 한번 보여주세요. 화장실이 방에 이제 작은 방인데도 화장실이 있어요.
안방이 아닌데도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?
네, 화장실이 총 3개입니다. 이 집은 이제 아이 방이라서 화장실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.
아,
이제 보셨던 것처럼 플랫장 있고, 그리고 샤워할 수 있게 이렇게 샤워기도 있고, 이제 젠다이 선반도 있고 변기도 있고 해가지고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죠. 네.
네, 넓네요.
<laughs> 네.
쓰기에.
네, 충분히 목욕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. 거실 조명 진짜 이쁘네요.
와, 넓다. 조명도 예쁘고.
크기도 크기인데 넓이도 장난 아닙니다. 조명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특이하고 이런 조명 처음 봐야죠.
네.
네. <laughs> 위쪽에는 이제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오미련 천장으로 이제 개방감 주셨네요. 폭이 지금 한 4m 50에서 5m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소파 같은 경우에도 일자형이 아니고 기역자형으로 해서 이렇게 공간 넓게 쓰실 수 있다는 거 비해 놓으셨는데 이거 참고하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오른쪽 보시면 TV 장 같은 경우에도 좀 큰 거 쓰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되고 TV도 아주 넓고 큰 거 이제 놓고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테라스가 있어요. 테라스는 이제 나가지는 않고 한번 비춰주시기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죠. 넓고. 네.
깊네요. 길고.
공간 어떻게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아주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주방 이제 들어오실 때 이쪽에는 이제 식탁 자리, 이제 딱 보셨을 때 식탁 자리죠. 누가 봐도.
네, 누가 봐도 식탁 자리.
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이 이제 의자 같은 경우에는 샘플이에요. 그래서 따로 옵션은 아니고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식탁 두고 의자 양쪽에 두고 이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 이제 주방이 그래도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요. 오른쪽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김치, 냉장, 냉동 이렇게 쓰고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있고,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싱크장이 있는데 주방 그 수납 팬트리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이쁘죠. 간식 같은 것도 놓고 쓸 수 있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깔끔합니다.
그리고 오른쪽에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이고, 싱크볼도 아주 큰 거 해가지고 특이하게 싱크볼도 특이한 걸로 해놓으셨네요. 수납 공간도 위 상하부장 그 이쪽까지도 안쪽으로 들어서 한번 비춰주세요. 안쪽에 이제 뭐 밥솥 공간도 있고 전자레인지 공간도 있어가지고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데도 선반, 우드 선반으로 해서 이것도 다 기본 옵션입니다. 좋죠.
예.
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트 겸용되는 거 3구짜리 있는 것도 옵션으로 쓰시면 됩니다.
선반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이번에는 중간방 안내 드릴게요. 자, 여기 중간방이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DP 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로 활용하셔도 되고요. 이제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어가지고 다용도실에서 이제 빨래 이제 세탁하고 건조하신 다음에 옷 같은 거 정리하시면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 같으면 아마 드레스룸을 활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안쪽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.
공간이 꽤 넓죠? 꽤 넓어가지고 이쪽에 좀 실외기가 있는데 안쪽으로 좀 옆으로 공간 옮겨가지고 여기에 지금 수전이 있어요. 그래서 세탁기, 건조기 이제 뭐 일체형 타워형으로 놓고 쓰시면 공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에는 안 쓰는 짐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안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, 안방도 이렇게 좀 우물형으로 해놓으셨네요. 이렇게 해서 좀 개방감을 주셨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.
층고가
그리고 뒤쪽으로 창이 좀 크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창이 좀 크게 나와 있어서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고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리고 크기도 좀 많이 넓죠. 많이 넓어가지고 좀 큰 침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는 거 보이실 것 같아요.
네, 폭이 넓어서.
그래서 이제 한쪽에 뭐 화장대 두고, 여기 화장실이 옆에 있는데 그 옆에다 화장대 두시고 남는 공간에는 뭐 장을 짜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거 TV를 설치하셔도 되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쪽 오셔가지고 화장실 하나 더 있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화장실.
야, 여기까지 3개.
네.
안방이, 화장실이 3개.
화장실이 3개고 방이 3개고, 여기는 또 타일이 좀 색감이 다르네요. 아까는 좀 검은 톤이 좀 많았는데 여기는 이제 브라운 계열이 있어서 조금 더 포근한 느낌을 주네요. 안방답게.
아주 고급스럽습니다.
네. 네.
타일이.
여기도 메인 욕실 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여느 메인 욕실만큼 많이 넓은 편이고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네요. 이제 플랫장 아주 큰 거 있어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여기도 젠다이 선반 있어서 세안하실 때 쓰시는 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, 여기 타일마다 다 줄눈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줄눈 시공이 되어 있어서 청소하실 때나 이럴 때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보신 원종동의 단지형 아파트 매물 어떠셨나요? 타입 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타입이 있다고 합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, 분양가, 실입주금 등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신나는하우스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이상 신나는하우스 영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